안녕하십니까. 어, 천백육십칠 회차 고정한수를 찾아라 어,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최근에 어, 십사 번이 초굴에 나왔을 때를 한번 찾아보았는데요. 어, 또 많은 분들께서 어, 아마 이 패턴을 어, 한 번쯤은 보셨을 것입니다. 어, 그래서 보시면 어, 십사 번이 어, 초구로 나온 이후에 보시면 어, 십이 번이라는 번호가 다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 회차에 십이 번이 어, 한 번 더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어, 보시면 그 전에 보신 십사, 어, 십사 전에 보시면 또 십이 번이라는 번호가 있는데요. 그 옆에 있는 십삼 번 또한 같이 이렇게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. 여기서도 보시면 십이 번이 어, 또 그 전에 또 나와주고 있는데요. 그 옆에 있는 번호는 삼십일 번입니다. 어, 삼십일 번이 또 보너스 볼로 같이 나와 주었고요. 여기서도 보시면 십이 번이 또 십이 번, 또 오른쪽 옆에 보시면 십육 번, 십육 번이 또 같이 나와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. 여기서도 십사 번 전에 또 십이 번이 있는데요. 십이 번 옆에 십오 번입니다. 십오 번이 또 같이 또 십오 번, 십이 번과 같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. 어, 그렇다면 이번 회차를 보실 텐데요. 이번 회차에는 십사 번 전에 보시면 여기 십이 번이 있는데요. 십이 번 오른쪽 옆에는 어, 이십 번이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십이 번과 이십 번, 어, 이 두 수가 또 같이 나와주면 좋을 텐데요. 어, 이 두 수 중에서 한 수 정도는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 다음 두 번째 패턴입니다. 어, 두 번째 패턴은요, 제가 이십칠, 어, 여기 보시면 이십칠, 이십팔, 이십칠, 이십팔, 삼십칠, 삼십팔, 삼십칠, 삼십팔, 이십칠, 이십팔, 십칠, 십팔. 어, 이렇게 칠 구수와 팔 구수로 이어지는 연번들을 한번, 어, 연번들이 최근에 이렇게 나온 모습을 찾아봤는데요. 어, 보시면 이 회차를 제외하고는 모두 또 적용이 되었습니다. 어, 이 회차는 어, 이렇게 붙어서 그런지 아니면 또 같은 번호가 어, 자기 자리를 차지, 자기 자리로 또 나와 주어서 그런지 어, 이 회차에서는 나오지 못했습니다. 어, 보시면 이십칠, 이십팔이 나온 이후에 이십팔 번이 어, 하나, 둘, 셋, 삼 주 만에 이십팔 번이 나와주는 모습이고요. 여기서도 이십칠, 이십팔, 이십팔 번이 하나, 둘, 셋, 또 삼 주 만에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. 어, 여기서도 삼십팔 번이 하나, 둘, 셋, 삼십팔 번이 나왔고요.
어, 여기서도 이십칠, 이십팔 중에서 이십팔 번이 어, 하나, 둘, 셋, 삼 주 만에 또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번에 보시면 십칠 번과 십팔 번입니다. 그래서 모두 팔 구수가 어, 삼 주 만에 나와 주었기 때문에 이번에 어, 열여덟 번, 십팔 번이 하나, 둘, 셋, 어, 이번 회차에 나와주지 않을까 어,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럼 이번 한 주간도 행복한 한, 어, 한 주 되시고요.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